다음은 하나로 국제문화예술연합회 김상희 회장님으로부터 환영 인사 및 내빈 소개가 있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이렇게 하나로 국제문화예술연합회 창립 제1주년 기념식 및 정기총회에 귀한 걸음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우리 서로 서로에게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저희 하나로 국제문화예술협회의 상징꽃이 라일락이에요. 라일락은 4월과 5월을 걸쳐서 우리에게 아름다운 향기를 품어주잖아요. 그래서 저희 그 라일락의 상징이 첫사랑, 그 다음에 사랑의 의지예요. 그래서 우리가 사랑을 하더라도 의지가 꼭 필요하고 무슨 일을 하더라도 의지가 없으면 아무것도 되는 일이 없어요. 그래서 제가 우리 라일락꽃 이렇게 저희 상징꽃으로 했습니다. 여러분도 라일락꽃 향기에 가득 나는 그런 날들 되시고 행복하고 평화로운 그런 오늘이 되시기를 두 손 모읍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하나로 국제문화예술연합회 최고의 히든 카드 유영구 총재님을 모시겠습니다. 유영구 총재님. 우리 유영구 총재님은 시조를 많이 쓰셔요. 그리고 동시조, 우리 어린이를 위한 시조 많이 쓰셔서 우리가 본받을 분이에요. 다음은 우리 하나로 국제문화예술연합회 수석이사님 신동선 이사님이십니다. 신동선 이사님은 예학자세요. 시인이시고 주례를 2000번을 넘게 보셨어요. 아주 훌륭하신 분이에요. 박수 부탁드립니다. 다음은 하나로 국제문화예술연합회 수석 부회장님, 우리 추원호 부회장님 너무너무 잘생기셨죠. 시인이시고 건축학자시고 또 건축 교수님이시고 굉장히 성실하시고 멋진 분이에요. 너무너무 멋진 분인데 박수 한번 더 부탁드려요. 네.
다음에는 우리 하나로 국제문화예술연합회 김창진 수석사무총장님 모시겠습니다. 김창진 수석사무총장님은 시인이시고 그 다음에 연예인을 대표하는 그런 밴드를 운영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봉사도 많이 하셔요. 너무 감사해요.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립니다. 다음은 우리 김최종섭 수석 미디어 총장님. 늘 사회로 이렇게 멋진 사회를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여러분 오늘 함께 굉장히 좋은 시간을 가지실 수 있을 거예요. 다음에는 백교문학상, 황금창 문학상의 수상을 하신 우리 김부조 시인님. 매번 이렇게 축사를 해주시고 좋은 선물도 갖고 오시고 그러신답니다. 우리 김부조 시인님은 정말 멋진 분이고 김부조 시인님의 시는 치유의 시예요. 너무너무 시가 좋아요. 그래서 제가 하나로 시낭송 아카데미 교재에 우리 김부조 시인님을 많이 넣었어요. 너무 멋지고 그 외에 이윤규 총재님, 우리 박은우 교수님 되게 많이 넣었지요. 그 다음에 우리 하나로 국제문화예술연합회 수석 연극 연출 총장님, 저 멀리서 오셨어요. 저 멀리서 오랜 시간 이렇게 오셨어요. 매일매일 아주 좋은 주옥 같은 글들을 올리시고 사진도 직접 찍으셔서 올려주시고 하는 아주 우리 하나로 국제문화예술연합회 보배이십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다음에 우리 신가희, 신가영 자매님은 제가 소개를 안 하겠어요. 왜 그러냐면 두 분이 이따 나와서 본인 소개를 할 거거든요. 일단 미모에 박수 쳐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다음에는 우리 박은우 하나로 시인대학교 교수님, 시를 너무 잘 지으세요. 거기다 하모니카도 잘하시고 자전거를 너무 잘 타셔서 외국에도 막 다니시고 그러셔요. 멋진 분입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는 우리 윤영한 수석 공연총장님, 오늘 노래 두 곡을 해주셨죠. 우리 윤영한 수석 총장님한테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다음은 우리 신명구 고모님. 신명구 고모님은 이렇게 영상 촬영도 해주시고 나중에 또 기사도 써주시고 그 다음에 또 뭐도 해주냐, 낭송도 잘하셔요. 그래서 우리 하나로 국제문화예술연합회 보배이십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다음은 우리 하나로 국제문화예술연합회 행사총장님, 신민경 총장님, 신민경 아름다우시고 낭송도 잘하셔요. 다음에는 우리 김여영 사무총장님, 재무총장님 두 가지 아주 중책을 맡고 계세요. 근데 그만큼 열심히 잘하세요. 박수 꼭 부탁드립니다. 사랑합니다.
낭송도 이제 잘하실 거예요. 그 다음에 그 옆에 계신 이상강 교수님 인사드립니다. 김여영님의 부군이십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꼭 참석을 같이 해주셔요. 너무 멋지죠? 그 다음에 우리 하나로 국제문화예술연합회 양봉규 이사님. 양봉규 이사님은 그 구호시를 잘 쓰셔요. 그래서 정말 이 고차원적인 그런 세계를 사시는 분이에요. 그래서 우리도 그거를 많이 배워야 돼요. 좋은 글 쓰시고 좋은 시도 지으시고 아주 멋진 분이십니다. 다음에는 우리 하나로 국제문화예술연합회 석상철 대표님, 석상철 이사님이십니다. 네, 박수 부탁드립니다. 오늘 우리 사모님이 암투병 중이세요. 근데 이렇게 모시고 오셨어요. 얼마나 고마워요. 감사드립니다. 박수 갑니다. 다음에는 우리 연재호 이사장님. 연재호 이사장님은 그랜드 안고 계세요. 기획실장님이시고 너무, 그리고 그 강변일보를 또 이사장님이시고 강변일보도 하시고 저희 기사도 전에도 올려주셨어요. 굉장히 멋지신 분이고 훌륭하신 분이에요. 오늘 이렇게 오셔서 저희 하나로국제문화예술연합회 회원이 되신다고 하셨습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그 다음에 강변일보 편집부장님 김문숙님, 너무너무 아름답죠? 오늘 같이 오셨습니다. 귀한 걸음 고맙고, 우리 그 다음에 박영대 수석예술총장님, 우리 박영대 수석예술총장님은 작곡가세요. 근데 낭송도 잘하시고 저희하고 같이 이렇게 공부를 하는데 여러모로 굉장히 멋지신 분이에요. 남일의 씨가 부른 내일은이라는 거를 우리 박영대 수석예술총장님이 작곡하셨어요. 멋지시죠? 그리고 오늘 우리 유총재님이 작사하신 떠나간 당신 멋지게 불러주실 거예요. 그러니까 기대하세요. 사랑합니다. 다음은 우리 조미선 회장님. 아름답기로 소문나셨죠? 모습만 아름다움이 아니라 마음도 너무 고우세요. 그래서 조미선 회장님하고 저는 천상 <laughs> 하느님이 맺어준 축복된 인연이에요. 지금 저희가 거의 10년째 같이 하고 있어요. 짝꿍으로. 부탁드립니다. 인사. <laughs> 다음에 우리 저쪽에 박미 낭송가님 아름다우시죠? 박미 낭송가님 해주실 거예요. 인사 부탁드립니다. 네. 다음에 안정윤 낭송가님 오늘 멋진 찔레, 문정희의 찔레를 낭송해 주실 겁니다. 감사합니다. 그 옆에는 너무도 아름다운 우리 이미숙 낭송총장님 너무 멋지시죠? 낭송도 잘하시고 마음도 깊으시고 대단하신 분이에요. 그 다음에 여기 우리 김근숙 시낭송가님이신데, 김근숙 시낭송가님은 제가 예전에 뵀었어요. 근데 다른 단체에 나오시더라고요. 그래서 옛날에 뵀는데 너무 좋아. 그래서 오늘 모셨어요. 저희 가족이 될 분이에요. 다음에는 임성산, 윤봉순 부부님, 이 두 부부는 주옥 같은 낭송을 하셔요. 그리고 정말 아름다운 부부예요. 아름다운 부부에게 힘찬 박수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는 유희정님 어디 계세요? 유희정님, 오늘 불란서 시를 낭송하실 거예요. 그러니까 불문과를 전공하시고 오늘 불어를 낭송하실 건데, 여러분 이따가 우리가 샹송을 좋아하잖아요. 근데 불시도 많이 아름답다는 걸 오늘 보여주실 거예요. 박수 부탁드립니다. 다음에 저 뒤에 우리 최성국 낭송가님. 최성국 낭송가님은 너무도 멋진 분이에요. 그냥 낭송만 하는 게 아니라 일단 무대를 압도하세요. 그 정도로 실력 있는 분이에요. 박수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는 저쪽에 제 남동생이 왔어요. 오늘 김상만이라고 제 남동생입니다. 잘생기셨죠? <laughs> 젊었을 때는 정말 한 인물 했어요. 근데 지금은 테니스를 많이 쳐서 얼굴이 많이 까매졌어요. 그 다음에 우리 올케 이연숙님, 우리 올케 귀한 걸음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laughs> 그 다음에 본인이 유희정님 하셨고 또 어느 분 안 했죠? 저희가 안 하신 분 손 들어보세요. 안 하신 분, 소개 안 하신 분, 최성국님 하셨는데 제가 죄송한데 성함을 모르는데 아마 우리 조미선님이 이모님이신 것 같아요. 맞아요? 우리 조미선 회장님의 이모님이 귀한 걸음 하셨어요. 조미선 회장님이 어머님이 안 계시는데 이모님을 어머님처럼 생각하세요. 그리고 우리 이모님은 조미선 회장님을 딸처럼 그렇게 위하시고 정말 행복을 주는 그런 멋진 분이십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그 다음에 여기 그 옆에
네, 윤영숙이라고 같은 배우.
아, 윤영수님. 아, 배우시구나. 어쩐지 빛나더라고요. 반갑습니다. 윤영수님. 네, 사랑합니다. 다음에 또 어느 분 있나? 다 됐나요?
안정희님, 박미님.
안정희님, 박미님 아까 했어요. 네, 아까 했고, 그 다음에 또 안 하신 분 없죠? 나중에 화내시면 안 되니까.
저쪽 끝에 안 했어요. 저쪽 끝에.
박미지.
아, 유미숙, 아니, 우리 이미숙님 지인분이 오셨네요. 그죠? 죄송한데요. 본인이 이름 좀 말씀해 주세요. 일어나셔서. 네.
안녕하세요. 연숙입니다.
이연숙님, 네, 감사합니다. 이연숙님, 이따가 시간이 되면 노래도 들어볼게요. 네, 이렇게 간단하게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여러분들,
잠깐 그 옆에 한 분만 계시죠?
옆에 분 누구, 일어나세요. 일어나세요. 네. 네.
네,
성함이 다시?
아, 너무너무 아름다운 분이시네요. 박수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귀한 걸음 해주셔서 고맙고요. 저희 하나로 국제문화예술연합회는 저희가 국내가 해외로 발을 이렇게 뻗치려고 그래요. 그래서 우리 여기에 오신 신가희, 신가영 기획총장님, 또 우리 또 LA 지부에 계신 김상훈 우리 의원 저기 원장님, 그다음에 상하이 지부에 계신 박상윤님, 아주 저희는 인재가 너무 많아요. 그래서 저희가 앞으로는 큰 꿈을 꾸고 세계로 뻗어나갈 겁니다. 사랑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아니, 그 감기 걸리신 게 맞나요? 야, 내빈 소개를 저는 이제 어디 가봐도 이렇게 원고 없이 이렇게 쫙 하시는 분은 우리 김상희 회장님밖에 없습니다. 내가 보니까 집안이 머리가 좋으신 것 같아. 그렇죠? 네네.